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일일 일요일이고요. 우리가 또 이제 내일 십일월의 첫째 주 첫 매매 십일월 이일 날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보고 좋은 매수 자리들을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종목 보기 앞서서 간략하게 마감 시황을 체크해보고 바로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어, 마감 시황으로는 어, 코스피는 오십구 점 오이 포인트 하락한 이천이백육십칠 포인트로 하락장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그리고 이십일 점 이팔 포인트 하락한 칠백구십이 포인트로 하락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깐 지수 차트를 한번 보고 있는데요. 음, 제가 이제 선을 예전에 이제 그어놨던 그런 선입니다. 요거는요. 어, 아마 요때 그었을 거예요. 아마 요때 긋고 또 이런 자리들을 또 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어, 가슴을 쓸어 담고 또 다시 한번 어, 또 긴장을 하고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금요일이요. 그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오후장 좀 오후 열두 시 이후로 또 급격하게 이제 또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고 그랬었는데, 자, 과연 한번 월요일 날 어떤 이런 자리들을 지켜줄지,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을 할지, 반등의 기미를 보여줄지, 이런 좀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현재는요. 지수가 또 상당히 안 좋고 그에 따라서 또 관심 종목들, 관심 종목들도, 어, 편입되고 있는 관심 종목들도 큰 힘들을 못 받고 있습니다. 또 반등이 나와야 될 구간들에서 무너지고 있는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해 주시고요. 항상, 어, 우리가 이제 지수를 보고 또 종목을 매매하기에 앞서서 꼭 지수를 체크하시면서 과연 지금 우리 날씨가 어떤지, 지금 지수 상황이 어떤지, 과연 지금 외출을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이제 투자를 해도 되는 건지, 그리고 또 내가 우산을 들지 않고 또 멀리 놀러 가도 되는 건지, 어, 또 우리가 이제 큰, 어, 자금을, 또 운영 자금을 베팅을 해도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분명히 판단하고 우리가 이제 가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수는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자, 그리고 금요일날 우리 이제 그런 섹터를 한번 구성해 보자면은, 특징 섹터를 한번 보면 자율주행차 관련, 그리고 또 이차전지 관련, 증권 관련, 아이폰 관련, 이렇게 해서 크게 네 개의 파트로 한번 특징 섹터를 구분해 봤습니다. 구분해 봤는데요. 첫 번째 이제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차 상용화를 추-, 추진 소식을 이렇게 입에 나오면서 음, 일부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이 있었습니다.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라닉스, 모트렉스, 인포뱅크 이런 종목들이 자율주행차 관련해서 또 이슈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이차전지 관련해서 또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이지엠피 삼 차분 배터리 입찰 참여 소식이 나오면서 국내 배터리 삼 사 점유율이 크게 이제 상승 소식이 나왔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삼진 엘앤디, 나라 엠엠디, 나인테크, 뭐 이아이디, 엠플러스 이런 종목들이 이차전지 관련주죠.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온 반면에 반대로 증권 관련주에서 또 이제 세계적인 그 코로나십구 재확산 때문에 어제도 이제 또 파리, 프랑스 파리, 또 유럽 각 지역, 영국 이런 뭐 뉴스를 이렇게 접하면서 다시 한번 또, 또 큰 이제 위기에 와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에 와 있고, 어, 그런 영향을 받으면서 국내 증시도 좀 많이 이렇게 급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현대자, 현대차증권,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삼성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이런 종목들이 또 크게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관련주에서 애플 삼 분기 아이폰 매출이 부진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앤디포스, 비에이치, 엘지이노텍, 뭐 인터플렉스 이런 아이폰 관련주가 또 힘을 못 쓰고 있네요. 이렇게 특징 섹터를 크게 네 가지로 구성해 봤습니다. 자, 이제 관심 종목을 한번 보자면은 약 여섯 종목 정도로 편입을 시켜봤는데, 과연 그 이 여섯 종목들 중에서 어, 또 이렇게 예쁜 차트들이 한번 있나 한번 분봉 차트, 일봉 차트 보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박셀바이오는 국내 세포치료제 핵심 기업 평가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고요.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이 종목이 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하고 어 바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일 차 상승, 바로 한 두 차례 이, 삼 일 정도의 조정이 나온 뒤 바로 또 한번 크게 상한가가 나온 모습이었는데요. 뭐 거래대금은 지난주 화요일에 못 미친 그런 이천팔백오십억, 그래도 뭐 큰 거래대금이지만 앞전 거래량을 먹어주면은 넘어선다면은, 그죠? 더 좋은 어, 차트가 조, 좋은 거래량이 나온 거다. 조, 좋은 거래대금이 동반이 된 거다. 항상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어? 아, 이거는 이제 종합지수 차트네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분봉 차트가 뭐 이렇게 나왔나 해가지고, 어, 제가 이제 주식 차트 이렇게 해서 박셀바이오 보면은 분봉 보시면은 제가 이제 상단선, 하단선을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상단선에서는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한번 볼게요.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단선 사만 구백 원, 사만 팔백오십 원, 예, 사만 팔백오십 원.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그리고 하단선을 한번 그어봤고요. 저장하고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상단선에서 이런 상단선 바로 위에서 전 저점을 지켜주는 눌림목 구간이 나오고 바로 상한가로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하단선, 하단선은 또 강한 거래대금으로 또 이렇게 돌파를 하는 큰 거래량이 실렸죠. 또 하단선 가운데에서는. 그죠? 분명히 이 거래량이 어, 어떤 그 설정된 호가, 그 호가 안에서 이렇게 호가가 있으면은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 큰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그 매물을 먹어가면서 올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하단선 이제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선에서는 강한 매물대를 또 이렇게 돌파하는 그런 자리였다. 그리고 상단선은 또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그죠? 또 전 저점을 지켜주는 자리들, 다시 한번 재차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 후 또 상단선 위에서 또 지지받는 모습들, 그죠? 그런 자리들 한번 분할 매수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하, 상단선, 하단선을 딱 걸어놨는데 이거를 목숨 걸고서 나는 이 선에서 사야지. 이 선을 밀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왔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영상이? 뭐 이렇게 생각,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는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상단선과 하단선은 우리가 어떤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또, 또 이 상단선과 하단선, 이 위치는 또 우리가 지지와 저항의 위치로서 이 부분, 위아래 부분에서, 안팎 부분에서 분명히 우리가 어떤 직, 주, 그 주가 패턴의 흐름에 대해서 변동성이 나올 거라, 어, 반등이 나올 거다, 아니면 지지를 받을 거다, 아니면은 급하게 또 매물이, 매물이 쏟아지면서 떨어져 내려갈 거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또 저장할게요. 자, 이제 박셀바이오였고요. 두 번째 이제 상한가 종목입니다. 남성 상한가 종목이고, 음, 그리고 이건 예전 이슈고요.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상한가, 그리고 거래대금은 천오백삼십삼억입니다. 천오백삼십삼억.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선을 그어놨던 부분들이고, 이거 잠깐 지울게, 헷갈리시니까 또 새로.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시면은 상한가 종목입니다. 상한가 위로도 이렇게 윗꼬리들이 보이고 있죠. 이런 아직 악성 매물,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또 예쁘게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고서 강한 장대양봉, 기준봉이 쫙 올랐으면은 이런 박스권 상단을 또 우리는 지지받을 수 있는, 강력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박스권 이후 일 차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번 큰, 큰 주가의 이제 하락의 자리가 보이고 있어요. 또, 어, 큰 조정이 나왔었고, 다시 한번 또 이런 이동평균선을 한 번에, 한 번에 그, 한 번에 어떤 기준봉, 한 번의 매수세의 힘으로, 어, 또 이렇게 정배열을 만들고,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런 자리들이요. 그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상단 물량으로는 뭐 큰 저항의 자리들도 보이고 있지만, 한번 요런 거래량, 거래 대금의 힘을 한번 분봉 차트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분봉 차트입니다. 하단선, 하단선 어떤 저항의 자리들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 그러한 저항의 자리들을 앞전 거래량을 넘어서는 큰 거래량으로 이 저항의 자리들, 하단선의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또 지지받는 모습과 상단선 역시 저항의 자리들, 앞전 거래량을 먹어버리는 큰 거래량으로 상단선을 돌파 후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들, 그죠? 그런 자리들 우리는 지지 저항의 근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심종목에 편입을 시키는 거고, 이거를 우리가 이제 완벽한 주식을 완벽하게 우리가 정확한 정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산수처럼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이렇게 정확한 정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정답을 찾을 수가 있으면은 뭐 정말 쉬운 거 아니겠어요, 주식은? <laughs> 그죠? 어, 우리는 이제 통계치, 확률치를 높여가면서 우리가 이제 돈을 투자할 수 있는 자리들을 찾아가는 게 우리의 이제 주식을 공부하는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죠? 자, 삼천구백 원부터 그리고 삼천육백칠십 원, 육십 원 볼까요? 칠십 원, 삼천육백칠십 원. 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방금, 방금 분봉 차트 보셨고요. 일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자, 한번 어떤 과거의 저항의 자리들이 또 상단선, 하단선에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대호피앤씨, 대호피앤씨 한번 볼게요. 대호피앤씨 뭐 이렇게 이슈가 뭐 영흥이 인수 결정 이렇게 이슈가 나왔는데요. 일단 분봉 차트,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은 이십구 점 육일 퍼센트 상한가, 거래대금은 팔백칠십칠억입니다. 팔백칠십칠억. 자, 또 아주 뭐 자리가 갑작스럽게 높아졌습니다. 자리가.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차 박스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예, 일 차 상승, 그리고 삼 일, 그 다음에 이 차 상승. 큰 시가의 갭이 뜨면서 십팔 점 사사 퍼센트라는 시가의 갭이, 시가 갭이 뜨면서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이었습니다. 상당히 강하죠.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장 시작 딱 하고 삼 분 만에 상한가로 진압, 진압, 그, 바로 진입을 합니다. 진입을 하고 상단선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지지받는 모습들, 예, 보이고 있죠. 그죠? 그런 자리들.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한번 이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상단선, 하단선. 자, 하단선도 한번 길게 돌려보시면은 천삼십 원 이렇게 나왔는데, 자, 볼게요. 분봉 차트 한 육십 분봉으로 해서 차트를 길게 한번 이렇게 펼쳐보시고, 또 십오 분봉 차트, 또 삼 분봉 차트 점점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면서 주 차트 주가의 흐름을 한번 길게, 작게 뭐 이렇게 한번 늘렸다, 오므러뜨렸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어떤 과거에 어떤 저항 자리가 있었는지 이런 자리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상당히 공부가 많이 될 겁니다. 네, 저도 항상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천구십 원 자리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상단선과 하단선, 어떤 과거에 지지받는 모습들, 또 저항의 자리들, 그죠? 어떤 박스권 모습들, 이런 자리들, 저항의 자리들, 이런 자리들을 다시 한번 강한 거래대금이 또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장할게요. 자, 네 번째 이제 데일리 블록체인이라는 종목이죠. 데일리 블록체인. 자, 이 종목은 미국 아이티 전문기업 피에스아이 인터내셔널의 인수 추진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죠? 이 이슈가 정리가 됐고 또 상당히 강한 종목이었습니다. 이 연장으로 이렇게 상한가, 상한가에 진입을 했다가 잠시 이제 윗꼬리가 나오면서 상한가가 풀리고 종가는 천이백이십오 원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쌍바닥이 나오고, 그죠? 쌍바닥이 나오고 우리가 어, 금요일 날도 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켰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월요일 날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는 종목이었고요. 요거를 선을 지어 놓을게요. 제가 헷갈리시니까. 이 종목은 십구 점 오일 퍼센트 등락률에 거래대금 천백억입니다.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천백칠십오 원부터 그리고 천백이십오 원까지 한번 볼게요. 이런 자리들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선, 하단선 역시 과거에 어떤 윗꼬리들, 저항의 자리들이 뚜렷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자리들, 네, 이런 자리들을 근거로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그어봤고요. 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상단선 지지받는 모습들, 그리고 또 하단선 지지받는 모습들, 상단선과 하단선 눌림목 구간들, 그죠? 지지받는 모습들, 이런 자리들을 근거로 해서 또 찾아봤습니다. 저장할게요. 자, 이제 그다음에 다섯 번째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자, 이 종목이 상당히 한, 한 두 달 동안 계속 올라오는데 계속 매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 종목은요. 모바일. 자율주행차 문재인 대통령 레벨 사 수준 자율주행차 상용화 추진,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죠?
정리가 됐고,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기준봉 위로 윗꼬리가 이렇게 남아있고 또 그 위로도 이렇게 육천칠백 원까지 악성, 뭐, 뭐 이걸 굳이 악성이라고 <laughs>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강한 매물의 자리들이 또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자리들을 넘어서서 그 위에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그 위에서 이제 기준봉이 나왔더라면은, 어, 훨씬 강한 기준봉, 그리고 또 매매하기 쉬운 그런 포지션에 와 있지만, 이런 자리들은 이제 또 강한 거래대금, 그리고 또 어떤 단기적인 뭐 한 번, 두 번의 매매를 어, 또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근할 수도 있지만, 요런 아직까지는 이제 포지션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죠? 우리 지수로 보나 또 이런 차트로 보나 아직까지 위에 넘어야 할 산들이 많고 또 가시밭길에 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천육백오십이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나왔고 등락률은 십오 점 팔구 퍼센트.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서 어, 설명드려볼게요. 분봉 차트. 자, 하단선에서 돌파 후 어떤 단기 박스권이 나왔고 상단선 거래량, 앞전 거래량을 먹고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그죠? 주가 반등 후 이제 상단선 위에서 종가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이 종목은 오천칠십 원부터 자, 그리고 사천팔백구십 원까지 자, 이런 자리에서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카프로라는 종목이죠. 카프로. 자, 카프로. 어, 자, 볼게요. 단기 박스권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런 자리들을 또 강한 거래대금을 돌파를 했지만 이 기준봉 위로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뭐 여기까지는 우리가 뭐 체크해도 좋지만 그래도 요 바로 직전 전, 저, 전 고점 부근에서도 이런 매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매물이라기보다는 뭐 어떤 저항의 자리들이 보이고 있죠. 그죠? 이런 자리들. 자, 이렇게 단기 박스권이 나왔고 강한 거래대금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 거래대금은 삼백삼십억 그리고 십이 점 오구 퍼센트 등락률입니다. 그죠? 뭐 작은 뭐 물량으로 해서 뭐 매매 한번 해보면은 뭐 괜찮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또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어떤 지수에 대한 부분들 제가 매매 복귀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제 우리 관심 종목 영상 첫 부분부터 이제 지수라는 걸 계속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이제 지수라는 거를 어, 잊지 말고 분명히 우리가 어떤 근거로 해서 그 다음 종목을 쳐다봐야 한다는 겁니다. 숲을 보고 그리고 또 나무를 봐야지. 숲이 막 산불에 활활 타고 있는데 산이 뭐 가가지고 우리가 이제 나, 나무 뭐 다, 나무에 물 주고 있으면은 그게 뭐 <laughs> 제대로 된 행동인가요, 그게? 그죠? 어쨌든 간에 이제 산불은 끄고 봅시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천구백오십오 원부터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이천팔백칠십 원까지 한번 볼게요. 네. 주식장이 뭐 계속 뭐 나빠질 수는 없어요. 이러다가 어, 그만큼 이제 힘을 빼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강한 어, 또 상승이 나오고, 또 강한 상승 뒤 다시 한번 또 어떤 지, 조정의 자리들이 나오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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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들이, 이런 흐름들이 이제 주가의 흐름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유연하게 우리가 탈 줄 알아야지, 어, 무작정 막 그 앞에서 바람 불고 있는데 냅다 뛰면은 그게, 예? <laughs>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천구백오십오 원, 이천팔백칠십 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상단선, 하단선에서 찾아봤습니다. 상단선 지지받는 모습들, 하단선 지지받는 모습들, 어떤 박스권 구간들, 강한 거래량 돌파 후, 그죠? 이런 자리들, 자, 근거를 둘 수가 있습니다. 저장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항상 공부하고 있는 시가갭, 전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가갭들, 진도, 에이제이, 에이제이 네트워크스, 러셀 이렇게 종목을 찾아봤는데요. 자, 요거 중에서 뭐 한번 요거 에이제이 요거 한번 볼까요? 예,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걸 봐야 되나? 이게 뭐지? 거래대금 왜 이러지? 다른 거 볼게요. 이거 이걸 지워야 되나? 어, 잠시만요. 육억 이천이백만 원이 나왔어요. <laughs> 예, 에이제이 네트워크스. 요건 뺄게요, 제가. 예. 시간의 현재가 한번 볼까? 같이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예, 요거는 빼겠습니다. 예. 상당히 <laughs> 상태가 안 좋아요. 러셀을 한번 볼까요? 러셀. 예, 러셀 한번 볼게요. 진도를 보셔도 되고, 진도는 우리가 얼마 전에 관심 종목을 편입시켰던 종목인데요. 한번 두 개 다 볼게요. 두 종목 예상으로 뽑아봤고, 또 월요일날 동시호가에 또 여러 종목들을 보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제가 관심 종목 영상에 다룰 수가 없으니까 어, 지지 저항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제가 시가갭 종목이라는 걸 한번 넣어놓고 어, 그런 걸 예를 들어서 지지 저항을 우리가 공, 그 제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도라는 종목은 시간의 현재 단일가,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에서 상한가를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구십사만 칠천 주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크죠? 기존에 없던 거래량이 나왔죠. 구십사만 칠천 주. 십만 주의 거래량은 이십구일 날 나왔는데, 그죠? 이 점 삼이 퍼센트 이렇게 등락률, 마이너스 등락률을 치면서 나왔는데, 금요일 날은 구 점 구오 퍼센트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로 구십사만 칠천 주의 거래량이 나와버렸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 호가를 볼게요. 사천사백이십 원입니다. 사천사백이십 원.
그죠? 요 자리에 와 있다는 거예요. 요 자리에 지금. 요 자리에. 그죠? 자, 그러면은 분명 이십구일 날 시가죠. 음봉이니까 음봉 시가는 위에잖아요. 몸통이 위에. 요 위치에서 이 시가라는 자리가 왜 잡혔을까요? 그죠? 그만큼 밑에서 어떤 지지가 나오고 있고 또 윗꼬리는 저항의 자리들이 나오고 있고, 그죠? 그렇다면은 내일 동시호가에 큰 에너지로 금요일에 어떤 시간의 단일가의 그런 매수세에 대한 그런 강한 힘이 월요일날 오전까지 이어지고 주가가 어 이렇게 시가가 뜨면서 위에서 시작을 한다라면은 이런 자리들이 지지받 수, 지지받지 않을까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죠. 그죠? 대신 이 종목이 강한 오전장에 투매가 나오면서 벌어지는 일들, 그런 상황이지, 오후장 막 두 시, 세 시에 질질질 내려가는데 거기서 왜 반등이 안 나와요? 이런, 이런 말 하면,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지지 저항의 자리들에서는 또 강한 어떤 움직임에 대해서 즉각 반응이 나오지, 그렇게 질질질질 내려오면 이미 다 팔고 있는 겁니다. 질질질질 내려오면요. 그죠? 어떤 강하게 투매가 나왔을 때, 개미들을 겁을 줄 수 있는 강한 투매들이 나왔을 때, 이런 행동들, 세력의 이상 행동들을 우리가 캐치를 하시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알고 나면 쉬워요. <laughs> 자, 그리고 두 개밖에 없으니까 볼게요. 러셀이라는 종목이죠. 러셀. 자, 이 종목도 육십일만 사천 주라는 거래량이 나옵니다. 기존에 없던 거래량이 나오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이런 상승이 없었는데, 상승분이 없었는데, 어, 사 점 오사 퍼센트라는 등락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구백구십오 원의 종가가 나왔고요. 이천구백구십오 원. 여기죠. 삼천 원 바로 밑이니까. 예, 여기. 그리고 이런 윗꼬리들이 이렇게 막 있었지만, 뭐 윗꼬리 위에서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까지 만들어 줬으면은 아주 thank you였죠. Thank you였는데, 우리는 이렇게 제가 그냥 요거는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공부하자고. 예, 여기서 사라 이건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런 자리들이 박스권을 그려봤을 때 이런 자리들이 강한 저항의 자리들입니다. 그죠? 그런 저항의 자리들을 시간의 단일가 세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사고 들어갔어요. 그죠? 이런 자리에서 투매가 나온다면은 투매가 나온다면은 질질질질질질 막 대여섯 시간 걸쳐서 떨어지는 게 투매가 아니에요. 그죠? 십 분 만에 팍, 뭐 오 분 만에 팍, 일 분, 십 초 만에 팍. 예, 이런 반응들이 나왔더라면은 이런 자리에서 이제 반등을, 단기 반등, 그죠? 단발성 반등을 한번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자영업자, 또 직장인 분들께서 매매가 이런 것들을 수월하게 할 수 있을까요? 어렵죠. 대신 이런 걸 가지고 이런 지지저항에 대한 그런 공부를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어, 내일의 관심 종목, 월요일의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자, 내일도 십일월에 이제 첫 장이죠. 십일월 이일 월요일 날. 자, 조심들 하시고, 그리고 또 지수 꼭 체크하시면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금요일 날이요. 예, 과연 이 자리가 어, 또 다시 한번 반등의 실마리가 보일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 강한 저항의 자리가 될 것인지 한번 다음 주, 이번 주 이제 내 돌아오는 어, 이번 주 예, 한번 꼭 체크해 보시고, 이번 주는 한번 지수를 공부하는 그런 주간으로 한번 가져보면 더 좋은 주식 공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계속 이제 지수에 대해서, 시장 상황에 대해서, 큰 어, 경제 지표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 주요. 예, 여기까지 어, 재밌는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이었습니다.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 간략하게 어, 또 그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음, 축하해드려야 될 분이 계셔가지고 그 주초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저랑 좀 꽤, 꽤 오래 했어요. 한 육, 칠 년 정도를 매매 같이 하면서 하셨는데 이런 수익률 대회에서 어, 순위권 안에 들어가셨더라고요. 예, 저는 못 들어갔는데 순위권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수익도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 단기 수익을 끌어내면서 순위권 안에 들어가셨더라고요. 정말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빵떼님도 초반에 이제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가지고 뭐 육백만 원을 뭐 한 달 만에 <laughs> 좀 계좌 인증을 다 했는데 제가 아무튼 구독자분들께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저랑 제가 이제 뭐 어, 틀린 내용이라든지 저도 모르는 내용들을 구독자분들로부터 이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같이 어떤 구독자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저도 그리고 또 어, 저의 짧은 지식으로 어떤 주식에 대해서 한번 유튜브로 설명 얘기를 이렇게 나눠보고 있는데요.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되고 있는 거를 좀 상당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어, 쌤파파의 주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